자, 안녕하세요. 오늘은 각성 우사 PVP 콤보 5종 5개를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영상 보러 가실게요. 첫 번째 콤보입니다. 강력한 추수의 딜을 모두 때려박을 수 있는 아주 좋은 콤보예요. 자, 먼저 S 좌클릭으로 모공을 받아준 다음에 F로 넉다운, 그 다음에 Shift 우클릭 유지해준 다음에 우클릭으로 치명타 버프를 받습니다. 그 다음에 라밤 한 번 더 띄워주고, 그 다음에 D 우클릭해서 Shift F 빠 하면은 저 지뢰들과 함께 엄청난 폭딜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콤보입니다. 이렇게 상대 뒤로 넘어와서 첫 번째 썼던 지뢰 폭발 콤보 그대로 그냥 빠바바바. 자, Shift W인 거 아시죠? 그리고 좌클릭 하면은 저렇게 뒤로 오거든요. S 좌클릭을 넣어줍니다. 경직, 그 다음에 F 넘어뜨려주고 똑같이 Shift 우클릭 유지를 해준 다음에 우클릭으로다가 치명타 버프 딱 해주시는 거 아시죠? 한 다음에 라밤 써주고 한 번 더 넘어뜨린 다음에 옆으로 와서 Shift F. 이야. 자, 요거는 원거리 콤보예요. 경직 넣어주고 이렇게 스매시 빵 쳐주고 원거리에서 폭격. 자, 먼저 S 좌클릭 경직, 요거는 뭐 맞든 안 맞든 상관없어요. 모공 땡기는 용이라. S2로다가 경직을 걸어주고요. 유지를 하면은 넉다운이 걸립니다. 띄우기였나? 자, 이렇게 넘어뜨리고 D 우클로다가 한 대 쳐준 다음에 S 좌클릭을 하면 다운 스매시 빵 터지죠? 그럼 WE 이것도 W하고 유지를 하면은 한 대 더 때립니다. 이번 콤보는 쉬우면서 강력한 콤보예요. command가 굉장히 쉽거든요. 이런 식으로. 자, 느린 화면으로 보겠습니다. 자, S2로 경직 걸고 한 대 빵 차준 다음에 S 좌클릭, 그 다음에 W 우클릭 빵, Shift F를 딱 쳐주면 저게 터지면서 따다다닥 들어가요. 그러면서 Shift F 딜도 들어가고.
이번 콤보는 1번이랑 비슷한데 마지막을 먹구름으로 마무리하는 콤보예요. 이것도 딜이 굉장히 좋거든요. 느린 화면으로 보시겠습니다. S 좌클릭해서 F 넘어뜨리고 Shift 우클릭으로 자, 추수 흐름까지 해주고 우클릭 치명타 버프 라마 넘어뜨린 다음에 Shift 우클릭 먹구름이죠. 그러면 저게 터지면서 빠바바바바방 만들어져요. 이런 식으로. 자, 요거는 기술 특화인데요. 정말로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? 콤보 5개 정도 공유를 해드렸는데 지금 AS 기간이기 때문에 지금보다 모션이 조금 더 빨라지거나 뭐 CC가 추가되거나 그런 변동사항은 있을 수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고, 자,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뿅.